한때 인터넷을 뜨겁게 달궜던 전설의 5대 얼짱 박한별은 1984년생으로 배우 구혜선, 이주연 등과 함께 대한민국 대표 얼짱으로 불렸습니다. 고등학생 시절 절친했던 가수 세분과 연인으로 발전해 무려 12년간 공개 연애를 이어갔지만 2013년 세분이 군 복무 중 시술소에 들어가서 두 사람의 관계도 끝이 났습니다. 이후 2017년 사업가 유인석과 결혼하며 가정을 꾸렸고 이듬해 첫째를 출산하며 조용한 삶을 사는 듯했죠. 하지만 남편이 버닝썬 사건에 연루되며 논란이 커졌고 박한별 또한 경찰 유착 의혹을 받던 윤모 총경과 골프 회동을 가진 사실이 밝혀지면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결국 2019년 그녀는 사과문을 발표한 뒤 연예계를 떠나 제주도로 내려갔습니다. 그 후 제주도에서 카페를 운영하며 한동안 평범한 삶을 살았던 박한별, 2022년에는 둘째 아이까지 출산하며 완전히 가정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작년 4월 한 연예기획사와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연예계 복귀가 예상됩니다. 한때 얼짱 스타였던 그녀, 이제는 두 아이의 엄마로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앞으로는 논란 없이 좋은 모습으로 찾아오길 기대해봅니다.